노금선 시인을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제가 시낭송을 하기 전에 먼저 이민아 선생님의 책을 받았어요. 그래서 읽어보는 순간 제일 먼저 느낀 것이 아, 베스트셀러가 되겠구나 하는 그런 느낌을 받았고, 두 번째는 제가 이 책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읽었습니다. 읽으면서 요즘 제가 조금 나태해 있었거든요. 어, 이렇게 조금 쉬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있었는데 이 책을 읽으면서 다시 제 도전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민아 선생님보다는 나이가 한참 많아요. 그런데도 아, 나도 다시 시작해야지 하는 도전을 받으면서 이민아 선생님이 참 나이는 나보다 한참 아래여도 굉장히 존경스럽구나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 선생님이 아마 어, 지성과 감성을 갖춘 내면이 멋진 여자는 깊은 맛을 내는 된장처럼 구수하면서도 보석처럼 빛난다는 글귀를 그 책에 쓰셨습니다. 지성과 감성을 갖춘 여자는 내면에 깊어서 된장처럼 구수하고 보석 같은 맛을 낸다고 표현하는 이민아 여자. 얼마나 멋집니까? 그리고 많은 사람들에게 아름다움을 창조하고 그 아름다움 속에서 어, 샤넬 선생님의 명언을 빌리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아름다움을 가꾸지 않은 여자는 한마디로 말해서 게으른 여자다. 집에 가서 읽어보시면서 과연 나는 게으른 여자인가, 아름다운 여자인가 반성하시면서 다시 한번 자기의 삶을 업그레이드 시키는 그런 멋진 여러분들이 이민아 선생님의 하마터면 내 아이의 엄마로 살 뻔했다는 책을 읽으시면서 다시 한번 반성하는 좋은 기회가 됐으면 좋지 않을까 그런 마음으로 여러분에게 이동진 선생님이 쓴 삶이라는 시를 낭송해 드리겠습니다. 축하드려요. 이동진의 삶.
우리는, 우리는 이렇게 기쁘게 살아야 한다. 눈빛이 마치 두 팔을 힘주어 껴안으면 뜨겁게 감동하는 우리는 서로에게 기쁨이 되어 살아야 한다. 얼마나 길게 살 것이라고 잠시나마 눈을 흘기며 살 수 있나. 얼마나 함께 있을 것이라고 아픈 것을 건드리며 살 거나. 우리는 기쁘게 살아야 한다. 나 때문에 얼마나 얼마나 길게 살 것이라고 잠시나마 눈을 흘기며 살 수 있나. 얼마나 함께 있을 것이라고 아픈 것을 건드리며 살 거나. 우리는 우리는 오늘처럼 이렇게 기쁘게 살아야 한다. 이민아 때문에 내가, 내, 내가, 나 때문에 여러분이 사랑을 회복하며 그렇게 기쁘게 살아야 한다.
어, 정말 감동입니다. 음. 지금 방송하셔도 될 것 같은데, 현역으로. 저도 시를 좋아하는 시가 있습니다. 한번 해볼까요? 네. 선배님 때문에 도전받아. 종소리가 흐르면 의뢰 기도 스스로를 잇는 그런 여인으로 살게 해 주소서. 여인으로 살게 해 주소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선배님 대단합니다. 존경합니다.